정타 잘 맞추는 방법. 드라이버 정타가 너무 어려워요.
네, 드라이버도 그렇고 뭐 아이언도 그렇고, 근데 특히 드라이버는 정타를 잘 맞고 싶으면 궤도가 좋아야 돼요.
네. 궤도.
네, 내려올 때 우리 채가 살짝 안쪽에서 들어오면서 공을 맞아야지 정타를 맞고 공을 멀리 보낼 수 있다고 생각해요. 만약에 백스윙 top 위치에서 채가 너무 앞으로 내려왔다고 하면 정타가 맞기가 쉽지는 않아요. 저는 그냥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거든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스윙 궤도를 조금 더 in to out으로 만들 수 있는 진짜 좋은 연습 방법이 있거든요. 제가 미국에서 배운 연습 방법인데, 저도 회원님들 중에서 엎어치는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. 특히 아마추어 분들은 힘을 너무 많이 줘가지고 다 엎어쳐요. 네, 이 모습 많이 <laughs> 보셨을 거예요. 근데 제가 이 연습 방법으로 저도 똑같이 좋은 결과를 받고 아마추어 회원님들도 한 번에 바로 다 고쳤어요.
한 번에?
네, 한 레슨이 아니고요. 이 연습 방법 한 번 하고 나서 바로 스윙 궤도가 안쪽으로 잘 들어왔어요. 거의 여기 앞에 있었던 게 여기까지 뒤에 잘 들어오면서 잘 맞았어요. 7번 아이언을 가지고 할 거예요. 보통 안에서 끌고 내려오고 싶으면 보통 사람들은 백스윙 top 위치에서 뭐 shallowing 동작 아니면 뭐 여기 위에서 뭐 하려고 해요. 근데 그렇게 하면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연습 방법은 무조건 뭐 shallowing 동작이랑 뭐 안쪽에서 오는 게 목표지만 이 모양을 만들고 싶어서 여기서 연습 많이 하는 걸 안 좋아해요.
네.
자연스럽게 동작을 만드는 걸 좋아하거든요.
네.
그래서 제가 배웠던 연습 방법은 어드레스 상태에서 임팩트 이후 동작, 그러면 임팩트가 딱 이 동작이잖아요.
네.
그 임팩트 이후는 그냥 바로 그 이후 동작이에요.
네.
그러면 임팩트 이후 동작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그러면 자연스럽게 우리 가슴은 거의 한 45도 회전을 하고 우리 채는 우리 몸 앞에 우측에 남아 있을 거예요.
네. 네.
이 상태에서는 채가 릴리즈를 해주셔야 돼요. 거의 채가 거의 땅을 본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. 여기서 시작을 할 거예요.
네.
조금 특이하죠? <laughs> 여기서 시작하고 위로 올라갔다가 바로 이 자리로 다시 또 내려올 거예요. 그럼 우리 목표는 shallowing 동작도 아니고 공 맞히는 동작도 아니고 그냥 쓱 지나가서 다시 우리 끝 목표로 가는 게 이 드릴의 약간 매력인 것 같아요. 그러면 제가 보여준다고 하면 임팩트 이후 모양을 만들고 다시 한 번에 올라갔다가 다시 이 자리로 돌아온다. 이 생각을 하면 궤도 무조건 안쪽으로 들어와요. 궤도가 안쪽 안 들어온 사람 아직까지 한 명도 못 봤어요. 제가 이렇게 레슨을 한 몇백 명을 한 이후에 한 명도 못 봤어요.
네.
제가 한 번 더 보여준다고 하면 임팩트 이후 동작, 가슴이 살짝 45도 정도 열어주고 채는 12시 방향에 있으면 안 돼요. 1시 방향에 우리 몸 앞에 있어야 돼요. 그리고 우리 클럽 페이스로 하늘 보면 안 되고 땅을 보고 있어야 돼요.
네.
이 상태에서 백스윙 top 위치 갔다가 바로 다시 이 동작을 만드는 게 이 연습 방법이에요. 보통 궤도가 안 좋은 사람들은 임팩트 이후 모양이 여기 있어요. 네, 페이스로 열려 있고 우리 몸 왼쪽에 이렇게 있어요.
아, 네. 네. 네.
그럼 여기서 시작하게 되면 엎어치는 스윙을 하겠죠.
네.
근데 자연스럽게 끝 결과를 이미 만들어 놓는 거예요.
드라이버도 똑같아요.
똑같아요. 하지만 우리가 드라이버는 여기 티에 꼽게 되잖아요. 드라이버 이거 헤드가 너무 커가지고 다시 내려올 때 공 맞는 이유 때문에 아이언으로 <laughs> 연습하는 거예요.
아, 네.
그렇다고 어떤 분들은 여기 위에서 시작하거든요.
네.
드라이버 치고 싶어서.
네.
근데 그거는 조금 임팩트 이후 모양이 너무 벗어나면 안 좋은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거의 우리 스윙이랑 비슷하게 임팩트 이후 모양 만들고 올라갔다가 공 칠 생각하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쓱 지나가요. 우리 공 치는 이 구간 있잖아요.
네.
여기는 그냥 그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새벽 3시에 안 좋은 동네라고 생각해 보세요. 여기서 천천히 가면 안 돼요. <laughs> 빨리 지나가야 돼요. 최대한 빨리 힘 뺀 상태에서 빨리 지나가야 돼요. 생각을 많이 하면 안 돼요. 빨리 지나가야 돼요. 그러면 여기 공 있는 공간, 여기서 여기죠.
네.
천천히 지나가게 되면 우리는 scooping 동작도 나오고 뒷땅도 나오고 안 좋은 결과 다 나와요.
네. 네.
그럼 여기서 안 멈추고 여기서 쓱 지나간다. 이런 느낌만 계속 하면 바로 좋아지실 것 같아요.
만약에 엎어쳐서는 그 동작을 할 수는 없어요? 아예?
아, 안 돼요. 허석프로님도 한시 방향으로 계속 로테이션 해야 된다고 하잖아요.
네.
엎어치는 사람들은 그 동작이 나올 수가 없어요. 임팩트 여기잖아요.
네.
엎어친다고 하면 <laughs> 이렇게 칠 수밖에 없어요. 거의 불가능해요.
아,
여기서 궤도가 좋아야지 이 임팩트 이후 동작이 나와요. 아이언으로 연습해도 드라이버 연습 딱 여기 있잖아요.
네.
여기서 다시 이쪽으로 간다. 그러면 제가 드라이버로 툭 한번 쳐볼게요.
딱 그것만 생각하고.
네, 여기서 세게 안 쳐도 돼요.
네.
궤도가 좋아지면 그 이후로 세게 쳐도 똑바로 멀리 가거든요.
네.
근데 처음부터 무조건 세게 치려고 하면, 궤도가 여기 있는데 세게 치려고 하면 다 왼쪽 가고 슬라이스라고 결과가 안 좋을 수밖에 없어요. 여기서 보여준다고 하면 여기서 올라갔다가 바로 다시 이 동작. 네, 이렇게 치면 궤도는 무조건 좋아질 거예요.
딱 여기서 멈춰야 되는 건 아니죠?
실제는 안 멈춰도 돼요. 근데 여기서 또 목표가 멀리 보내고 싶고 이쁜 피니쉬를 집중하시면 이 동작이 안 나와서 여기서 멈추라고 추천을 하는 거예요. 그 생각만 하고 있으면 돼요.
아,
여기서 좀 더 올라가도 돼요.
그냥 계속.
네, 저도 멈추기가 쉽진 않아요. 특히 드라이버는 채가 길기 때문에 조금 더 갈 거예요.
네.
하지만 이 동작을 딱 여기서 이 임팩트 이후 모양이 우리 끝 목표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중간에서 멈춘다고 아무 의미 없어요. 여기서 임팩트 이후 모양 갔으면 한 번에, 임팩트 이후 모양 갔으면 한 번에 한 번에 shallowing, 뭐 공 맞추고 싶다 이런 마음은 다 없애고 한 번에 여기서 시작하고 올라갔다가 다시 이 모양으로 다시 돌아간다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어드레스 자세에서 가슴이 거의 한 45도 정도 거의 1시 방향으로 회전을 한 이후로 우리는 클럽 헤드는 우리 몸 앞에 우측에 아직 남아 있어야 돼요. 이 상태에서는 우리 클럽 페이스가 살짝 릴리즈한 상태에서 살짝 닫아준다 이런 느낌. 이 상태에서 올라갔다가 다시 그 자리로 내려온다. 여기서는 우리 생각만 그렇게 끝 목표만 여기만 놔두면 돼요. 임팩트 이후 모양 이후에 여기를 집중하고 있잖아요.
네.
공에다 집중 안 하고 있잖아요.
네.
공을 집중하면 저도 모르게 일어나면서 공을 맞추려고 해요. 네, 그거를 없애려고 임팩트 이후 모양으로 우리 집중을 다른 데다 갖다 놓는 거예요.
그것만 생각하고 쳐라.
네, 그래서 저도 공 칠 때 이런 연습을 하고 나서 공 치는 편이에요. 네. 네. 그러면 보통 딱 이런 느낌 나면 잘 나올 거예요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.
알겠습니다.